안녕하십니까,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자, 오늘은 악기의 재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우리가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듯이 악기 제작자들도 좋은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좋은 악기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이 좋은 음식을 만들려고 그러면은 당연히 재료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싱싱한 재료를 구할 수 있어야 되듯이, 또 좋은 연주를 위해서 좋은 악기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작자들이 악기가 뭘 위해서 어떻게 만들어졌냐, 어떤 재료가 선택됐냐 알면은 우리가 소리를 만드는데 어떤 개념을 잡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자, 우선은 악기에 쓰이는 나무의 종류. 자, 옆판이랑 뒷판은 같은 종류로 사용을 해요. 같은 나무로 사용하는데 단단한 나무, 단풍나무 종류를 사용합니다. 말고 도마, 도마에 쓰는 막 그 커다란 고기를 뭐 뼈를 빡 커다란 칼로 찍어도 상처가 나지 않는 단단한 나무를 쓰고, 옆판이랑 밑판보다는 우리 현악기에서 앞판이 중요해요. 북을 생각하시면 돼요. 현악기도 북이에요. 이렇게 틀이 있고 그 위에 가죽을 덮어서 텅텅 하면 가죽이 울려서 소리가 나듯이, 옆판과 뒷판이 있고 앞판이 그 현의 떨림을 진동을 해서 앞판이 울린다. 가죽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앞판이 제일 중요한데 소리를 좌우하는, 다 중요하지만 어떤 나무가 쓰이냐? 송판 쓰입니다. 송판. 태권도 격파할 때 결대로 똑똑 말 그대로 반으로 쪼개질 수 있는 이런 송판을 사용을 합니다. 스프루스라고 하나? 이런 그 외국 영화나 우리나라 이게 산림욕 이런 데 가면은 일자로 쫙 뻗은 나무 있죠. 막 뭐 건물 한 오, 육 층만큼 쫙 뻗은, 이게 밑에 쪽엔 잔가지 없는 이런 침엽수 종류를 사용을 하는데, 그냥 이 나무들이 특히 지금 제가 말하는 재료들은 최고급 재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최고급 재료들. 현악기에서 최고급 재료가 어떻게 앞판이 선택이 됐느냐. 이런 뭐 뒷산에 갔더니 어 좋은 나무 있네. 어 이거로 악기 만들어야지. 쓱싹 쓱싹 쓱싹. 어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 최고급 나무, 악기의 음향을 만들기 위한 나무는 그 조직이, 세포질이, 나무의 질이 굉장히 세밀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해발 뭐 몇백 미터 위에 있는 어떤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열악한 환경에서 막 일 년 내내 추워. 여름에도 춥고 막 눈 쌓여져 있는 그 말 그대로 그 뭐 알프스 산맥 이런 데 있는 나무들을 사용하는데, 예전부터 그랬어요. 몇백 년 전부터 나무는 국가의 중요, 주요 재산이에요. 아무나 가서 나무 자르는 거는 예전부터 몇백 년 전부터 조선시대 때부터 쉬운 일이 아니에요. 불법이고.
국가적인 어떤 기업적인 이런 투자와 사업을 가지고 벌목이 시작됩니다. 말 그대로 뭐 여의도, 여의도만한 면적에 어, 나무를 싹 다 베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이 나무들이 그렇게 어려워. 벌목 자체가 어려워. 또 운반, 뭐 뒷산에 있는 게 아니니까는 뭐, 어, 나는 독일에 있는데 뭐 이태리 나무를 어, 가져오려고 그러면은 어, 그거를 뭐 운송부터 해서 작업, 인력, 뭐 그 어떤 기구들, 어, 그 도구들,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운반도 지금도 어려워요. 옛날엔 더 어려웠겠죠. 말 그대로 막 강에다가 그냥 쏟아 부어서 어, 큰, 큰 강까지 막 마차를 끌고 와, 끌고 와서, 어, 질질질 하나 질질질 끌고 와서 강에다 던져. 그럼 뭐 나일강 뭐 이런 거 쭉 둥둥둥둥둥 해서 해외로 가야 돼? 그럼 이제 바닷가. 지금은 배에다 실지만 예전에는 어떻게 했죠? 나무를 묶어. 그래서 바다에다 빠뜨려. 그리고 배로 끌고 간다. 그럼 소금도 먹고, 소금물도 바닷물도 먹고. 그래서 어마어마한, 하여튼 이제 벌목까지는 하여튼 어렵다고 치고 이제 나무를 선택을 합니다. 누가? 악기 제작자가 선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 복잡해. 아, 나무 깎기도 힘든데, 악기 만들기도 힘든데, 뭐 나무 선택하고 당연히 하겠지만, 항상 산업은 분화가 되죠. 분업이 되기 때문에 악기 나무를 전문적으로 선택을 하고 도매하고 소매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좋은 나무를 벌목을 해서 선택을 해서 재단을 해서 커팅을 해서 보관을 해서 악기사들한테 납품을 하고 어, 매매가 이루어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근데 이 나무들이 알다시피 나무를 자르면 살아있는 나무들이기 때문에 나무 진도 있고 뭐 비도 맞고 어, 수분도 함유량도 많아서 뒤틀립니다. 뒤틀려. 마르면서. 말 그대로 쥐포 구우면은 쥐포 구워 그, 그 <laughs> 뒤틀리듯이 나무가 뒤틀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수십 년을 원목 그대로, 이따만 나무 그대로 그냥 말 그대로 운동장 같은 데다가 깔아놔요. 그냥 말 그대로 방치를 해. 방치. 깨질 놈 깨지고 갈라질 놈 갈라지고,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음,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 갈라질 놈 갈라지고 깨질 놈 깨지고 어, 뭐 이렇게 돼요. 이게 없어지는 거지. 어, 갈라져서. 그러면은 이 살아남은 이런 부위를 가지고 나무를 만들게 됩니다. 목재를 만들게 됩니다. 어? 막 깨지게 놔두는 거야. 그래서 안 깨진 부위를 갖고 만드는데 이제 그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거지. 악기 나무로 선택을 해서 음, 악기, 악기만을 위해서 나무를 기르거나 악기만을 위해서 벌목을 할 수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왜? 돈이 엄청 드니까. 게다가 벌목을 하고 나서 수십 년을 건조를 시켜야 돼. 그냥 목재, 나무 상태로만. 그리고 커팅을 하겠죠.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제 커팅을 합니다. 어떻게 커팅을 할까요? 싸구려 나무들, 싸구려 악기를 만드는 나무들은 커팅을 이렇게 합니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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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그래서 여기다가 나무 악기를 만드는 거야. 이렇게. 어? 현 있고 머리 있고 앞판 만들고, 어? 이렇게 만드는 거야. 고급 악기는 어떻게 되냐? 이제 고급 악기가 문제죠. 고급 악기. 어? 이건 이제 저가 악기들. 그 악기 아시다시피 악기는 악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헤드 있고 이게 F홀 이렇게 있고, 반대인가? 아, 반대다. 하여튼 이렇게 악기가 있으면은 앞판이 두 짝이에요. 거의 구십 퍼센트 악기가 두 짝으로 돼 있어요. 왜? 이유가 또 있어요. 한 판으로, 이게 통판으로 돼 있는 악기가 뭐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항상 맞진 않아요. 재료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두 판을 만든 거야. 스트라디바리 막 몇십억짜리 악기들, 어? 뭐 아마티 이런 몇십억짜리 악기들이 다 두 판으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두, 이게, 어? 두 판으로 돼 있어요. 한 판, 두 판 이렇게. 그것이 왜 그러냐. 어? 우선은 이제 나무를 구하고 이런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산업적으로 해서 어, 대량으로 막 수천 그루를 베어내서 그 중에서 악기 제작자들이 소매로 나 이거 살래요, 이거 살래요 하고 돈을 사와서 어, 커팅을 하는데, 우선은 얼마나 큰 나무를 사야 되나. 악기 반짝보다는 큰 나무를 사야 되겠죠. 악기 반짝이 크기가 얼마나 되냐. 제가 악기를 재봤어요. 원래 알고도 있었는데 음, 똑똑하니까. 아, 구독, 좋아요 말씀드렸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첼로. 저는 첼로, 첼리스트가 첼로만 얘기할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사십오 센티미터. 여기 넓이가 사십오 센티미터. 근데 반짝이니까는 뭐 한 이십삼, 이십삼 센티미터는 되겠죠. 반짝이. 자, 하나의 목재가 요만큼의 악기가 이만하다 그러면 요만큼의 목재가 이십삼 센티미터인데 이십삼 센티미터면은 어떤 나무여야 되냐? 어떤 나무가 이십삼 센티미터의 두께를 가질 수 있냐? 재볼게요. 어떻게? 일 년의 나이테가 일 년, 이 년, 삼 년, 어? 사 년, 오 년 이렇게 나이테가 자라니까는 개수를 세보면 되겠죠.
이십삼 센티미터의 악기가 나오기 위해서 제 악기를 재봤습니다. 나이테를 몇 개인지, 이 반판에 나이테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이십삼 센티미터의 나이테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제 악기가 그렇게 좋은 악기는 아니에요. 최고급 막 몇 억짜리 악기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악기인데, 그러니까 전공자가 쓰기에 이거를 이십삼 센티미터 다 재면 힘들잖아. 나는 스마트하니까 일 센티미터 악기를 일 센티미터를 자를 대고, 일 센티미터 자를 대고 나이테가 몇 개 있나 봤더니 대충 열 개가 들어가요. 열 개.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자라는데 십 년이 걸린 거죠. 제 악기 같은 경우는. 좋은 악기는 더 촘촘해요. 더 고산지대에서 더 힘든 이런 환경을 이겨내고 자란 나무들, 그건 더 촘촘해요. 대충 그래도 그냥 평범하게 잴게요. 일 센티미터 자라는데 십 년, 이십삼 센티미터 자라는데 이백삼십 년. 오, 이백삼십 년 최소. 악기가 이만하면은 나무가 이만하면 안 되죠. 악기가 이만하면은 뭐 잘라내고 해야 되니까는 이만해야 돼요. 최소 이백삼십 년, 그러니까 삼백 년 넘은 나무들. 우리나라에 뒷산 가면은, 아니면 높은 산 가도, 어디 설악산 가도 이백삼십 년 된 나무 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저가 악기들은 이렇게 잘라서 이거 한 판, 요거 두 판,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한 백육십 년, 아니면 백팔십 년, 백칠십 년, 이런, 이런 나무가 쓰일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가의 나무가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작은 나무가. 이백삼십 년 이상 된 나무를 벌목을 한다. 제가 지금 저가 악기들은 뭐 이렇게 이렇게 자른다고 했는데, 그럼 고가 악기들은 어떻게 자르냐? 이게 중요해. 이게 고가 악기들은 어떻게 자르냐? 고가 악기들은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뚝뚝 잘라서 한 판, 두 판 만드는 게 아니라 악기가 반을 사용하듯이, 반, 반이듯이 얘네도 이렇게 잘라내요. 이렇게 잘라내는 거야. 이렇게 넓게 자르는 게 아니라 피자, 피자 자르듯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요. 그러니까 이 두, 이 두께보다 반밖에 사용 안 하니까는 악기가 어, 반판이 요만하면 나무가 이만한 나무를 쓴다는 거야. 이백삼십 년, 최소 이백삼십 년 넘은. 더, 더, 더 촘촘한 악기들 막 삼사백 년 막 이런 나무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만한 나무를 쓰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커팅을 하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에 제가 소품을 많이 준비합니다. 짠! 어, 나이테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일 년, 사 년 이렇게 막 말 그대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아니라 거의 막 오십 년, 백 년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나무를 어떻게 커팅을 하냐? 말씀드렸죠? 이렇게 커팅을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빼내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빼내. 짠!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빼내는 거야. 그럼 목재가 되는 거야. 요거를 길겠죠? 길, 길겠죠? 단면만 생각하고 뒤에 쭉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미 자연 상태에서 수십 년을 방치돼서 자연 건조되고 막 갈라진 나무에서 멀쩡한 부분을 이렇게 빼내서 이거를 그냥 사용하면 돼. 그냥 이십, 삼십 년이 지나, 뭐지? 건조가 됐으니까. 이 잘라낸 나무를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물려준다. 할아버지가 이런 나무를 보관해서 잘 건조를 시켜요. 창고나 이런 데다가 바람 잘 통하는 데다가 건조를 시켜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러면은 아들 혹은 손자가 직업을 대대로 다 물려받는 이런 시스템이니까는, 어, 안드레아 아들이 뭐, 안드레아 아마티의 아들이 뭐, 뭐, 뭐 무슨 아마티, 아마티, 아마티 뭐, 어, 과르네 뭐 이렇게 하듯이 할아버지가 수백 년, 삼, 삼백 년 된 나무를 벌목해서 수십 년 방치한 나무를 사, 사서 이렇게 재단을 한 거를 또 수십 년 건조를 시켜요. 그러면 또 이거를 그냥 쓰냐? 그냥 쓰냐? 이게 아니죠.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요거를 또 반으로 잘라. 이거를 제가 좀 어수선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를 또 반으로 잘라. 건조 다 시킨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자르는 거야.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이 일, 이, 삼, 사, 오, 육 년이에요. 뭐 오십 년, 백 년, 백오십 년, 이백 년, 이백오십 년, 삼백 년 이, 이 거리야. 이거를 반으로 또 잘라. 짠해서 반으로 딴 잘라요. 아, 그럼 이게 반판이 되는 거야. 이거 하나가 반판. 이 악기의 반. 그럼 이걸 또 어떻게 이렇게 잘라진 거를 가운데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된 거를 요렇게 붙여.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한쪽 반, 한쪽 반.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가장 힘을, 브릿지를 지탱해야 되는, 브릿지를 지탱하는 가운데가 육 년, 오, 사, 삼, 이, 일. 대칭을 이룬다. 재료의 재질의 분포가 균등해진다. 일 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이 아니라 가운데는 같은 연도, 같은 연도, 같은 연도, 같은 연도, 같은 연도의 나이테가 설정이 됩니다.
왜? 울림이 퍼지니까. 울림이 잘 퍼지라고. 균등하게 퍼지라고. 그래서 악기를, 좋은 악기를 고를 때 우리가 나이테를 봐야 돼. 나이테. 나이테를 어떻게 봐요? 악기 옆면을 보면 돼요. 옆면. 악기가 이게 이 면이 아니라 악기를 눕혀놓고, 어? 이렇게 눕혀놓고 브릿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 요 옆판, 요 옆판이 나이테가 보여요. 그걸 보면 돼. 좋은 악기는 나이테가 어떻게 돼요? 옆판이 이렇게 있으면은 나이테가 수직이야. 왜? 이렇게 커팅을 했으니까 수직인 거야, 수직. 어? 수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쫙 돼 있어요. 여기 가운데 판 있고 쫙쫙쫙쫙쫙쫙 수직이야. 안 좋은 악기들은 응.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사선이 돼 있는 거야. 옆판에서 보면은 나이테가. 어? 악기를 옆으로 보면은 어? 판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선으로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사선. 사선으로 돼 있다가 어느 데도 가운데 돼 있다가 뭐, 어, 사선으로 돼 있다가 막 이래. 왜? 정확하게 가운데를 파낸 게 아니라 어, 이렇게 파냈으니까는 어, 나이테가 이렇게 휘어 있잖아. 나이테가 휘어 있어. 그거는 나무를 위해서 벌목된 게 아니다. 그냥 벌목해서 사이즈대로 재단을 한 걸 가지고 어, 그냥 산 거야. 싸게 산 거지, 한마디로. 어? 그나마 뭐 가운데 이렇게 돼 있는 거 구했어? 어, 그건 이제 신경 쓴 거고. 근데 좋은 악기는 아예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삼각형으로 피자 떼듯이 뽑아낸다. 이렇게 잘라서. 어. 그리고 또 좋은 악기가 뭐냐면은 이 나이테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나이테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넓어졌다 좁아졌다 그래요. 가운데가 좁고 갈수록 넓어질까요? 아니면은 가운데가 넓고 갈수록 좁아질까요? 나이테가. 갈수록 좁아집니다. 응? 갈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악기는 가운데가 촘촘해야 돼. 왜? 이게 요즘에 새로 생긴, 응? 새로 생긴 부분이 촘촘촘촘촘촘하고 아기 때, 태어날 때는, 어, 어릴 때는 넓어요. 왜? 어릴 때는 이제 빨리빨리 자라야 되고, 컸을 때는 강한 혹독한 환경에서 단단함을 위해서 성장이 늦어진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는 촘촘촘촘촘촘촘 수직으로 돼 있고, 어? 이게 사선으로 돼 있으면 안 돼요. 나이테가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돼 있고 가운데가 촘촘촘촘촘촘촘 해서 점점 점점 점 넓어져. 왜? 벌목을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양쪽을 붙였으니까. 그리고 어, 양쪽이 대칭이 돼. 이쪽이 넓어졌는데 이쪽이 넓어지지 않았어? 나이테가. 이쪽은 점점 점점 점 넓어졌는데 이쪽은 촘촘촘촘해. 그럼 뭐 거꾸로 붙였대거나 다른 나무를 쓴 거지. 어? 재질이 같아야지. 나무, 나무가 두 개야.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두 개를 붙였어. 그럼 대칭이 안 되는 거지. 같은 나무를 잘라서 같은 나무를 잘라서 이거를 같은 재질로 쪼개서 대칭을 만드는 거야. 완벽한 같은 재질과 분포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소리도 일정하게 하고, 나이테? 나이테가 수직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옆판 봤을 때 어? 이렇게 뭐 사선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고. 음. 제작 기법은 더 어마어마하겠죠. 이게 재단부터 이렇게 되는데. 어? 그러니까는 좋은 악기 살 때 좀 이렇게 많이 신경을 쓰고, 제일, 제일 중요한 거는 브랜드 보시면 돼요. 제작자의 이름을 보야, 보면 돼. 사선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도 브랜드가 있는 유명한 제작자면은, 아, 이거는 사선으로 돼 있어도 충분히 훌륭한 음향을 갖고 있는 악기고 뻗어나갈 수 있는 악기다라고 선택을 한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전문가기 때문에 어, 그 유명 제작자는 그 사람은 그 사람 말이 맞는 거야. 그리고 그만한 성능이 있다고 자기의 명예를 가지고 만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게 맞, 맞는 거고요. 어. 그래서 통판으로 돼 있고 어마어마하게 큰, 또 세밀한, 그냥 막 뒷산 가서 아니면 뭐 어디야 뭐 어, 열대 우림지방 가서 막 거대한 나무가 아니라 정말 알프스 산맥 꼭대기에 막 이게 막 있는 침엽수 종류를, 스프루스를 갖다가 만들었다. 어. 제작 기법에는 거의 신비한 마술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건 다음에 시간 되면은 제작 기법에 대해서도, 숨은 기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는데, 저는 연주자인데 이런 거를 왜 알고 있을까요? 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주비행사가 조종만 잘해? 어? 그 뭐야, 경주용 자동차 파일럿이 운전만 잘해? 어, 안 되죠. 고장나면 고칠 수 있어야 되고, 자동차의 모든 기, 내연 기관들, 어, 뭐 이렇게 순환 기, 기관들 다 알, 알아야 되듯이, 모든 걸 알아야 되듯이, 어? 말 그대로 건축사무소에서 막 이렇게 뭐야, 디자인, 뭐, 뭐라고 그러지? 제도하는 사람이 그냥 제도만 잘하는 게 아니라 각 어떤 파트에 아니면 뭐, 뭐 이게 건물의 시스템을 알아야 되듯이, 말 지금 더듬고 있는데, 어, 그만 끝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